일본 유튜버들의 한국 여행 브이로그를 보면 하나같이 편의점에 들려서 비요뜨 초코링을 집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비요뜨는 어쩌다 한국 여행 필수템으로 자리 잡게 된 것일까요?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피자 먹을 때 한 점씩 집어 먹으면 새콤하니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피클. 근데 이 피자의 피클 조합 오직 우리나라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조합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나라에선 식사를 할 때 김치 같은 절임 음식을 곁들여 먹는 식문화가 자리 잡은 데다가 지금에야 피자, 파스타 같은 음식이 너무나 익숙해졌지만 처음 들어왔을 땐 느끼한 맛을 눌러줄 절임 음식을 찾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피클을 함께 곁들여 먹는 조합이 탄생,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인데요. 반대로 미국인들은 피자를 먹을 때 이런 수요가 없다 보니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웃픈 상황이 펼쳐진 것이죠. 그런데 피클이랑 피자를 함께 먹는 식문화만 한국이 유일할 뿐 전 세계 어디서나 찾아볼 수 있는 피클과는 달리 의외로 오직 우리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제품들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한국인들만 모르는 한국 특산품 top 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사 위 뚱바. 뚱뚱한 단지형 용기에 담겨서 일명 뚱바라고 불리는 이 바나나 맛 우유. 알고 보면 오직 우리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라? 분명 해외에서도 파는 거 봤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해외 수출된 제품들의 경우 전부 이렇게 사십 밀리미터 양도 적은 네모팩에 들어있는 제품들일 뿐 요 항아리 모양에 담긴 뚱바는 우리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바나나 맛 우유 하면 누구라도 이 뚱뚱한 용기 모양을 가장 먼저 떠올리기도 하고 실제로 수출용 종이팩에도 이렇게 떡하니 항아리 디자인을 인쇄해둔 걸 보면 외국인들에게도 이 특유의 모양이 인지도가 높은 것 같은데 왜 이 모양 그대로 수출할 수 없냐고요? 기존의 용기에 담긴 바나나 맛 우유의 유통기한은 사실 이 주 정도로 일주일 넘게 걸리는 수출 절차와 현지 유통기간을 거치고 나면 도착도 하기 전에 다 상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대신 멸균팩에 담으면 냉장 보관 없이도 상온에서 삼 개월 이상 장기 보존이 가능해 이렇게 종이팩에 담겨 수출되고 있었던 것인데요. 하지만 분명 똑같은 맛의 바나나 우유인데도 뚱뚱한 용기에 담긴 것이 훨씬 맛있게 느껴진다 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아쉽게도 진정한 바나나 우유를 즐길 수 없었던 외국인들, 특히 일본인들과 중국인들은 한국에 오면 이 뚱바를 하나씩은 꼭 사먹는다고 하죠. 한때 중국에서 종이팩으로 만든 짝퉁 바나나 맛 우유가 창궐하자 빙그레 측은 아예 중국 상하이에 공장을 설립, 유통기한 문제를 해결한 뚱 용기를 현지에 직접 선보이기도 했는데 이때 매출이 수직 상승했다는 것을 보면 이 뚱뚱한 바나나 우유 용기에는 정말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것 같죠? 혹시 외국에서 종이팩에 담겨있는 이 바나나 맛 우유 마셔본 영순이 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삼 위 비요뜨.
요즘 한국으로 여행 온 일본인들이 편의점에서 싹쓸이하는 제품이 하나 있죠. 바로 비요뜨 초코링. 일본 유튜버들의 한국 여행 브이로그를 보면 하나같이 편의점에 들려서 앞서 설명한 뚱바와 함께 비요뜨 초코링을 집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비요뜨 역시 해외 수출이 이루어지지 않아 오직 우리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달달한 요거트에 토핑을 첨가해 먹을 수 있다는 아이디어 자체는 그닥 특별할 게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비요뜨는 어쩌다 한국 여행 필수템으로 자리 잡게 된 것일까요? 사실 평범해 보이는 이 초코링과 요거트에는 생각보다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선 초코링의 경우 서울 우유사에서 직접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해외에서 수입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 그 어떤 회사도 똑같이 따라하지 못하는 이 초코링을 만드는 비법을 독일의 바움가트너라는 초콜릿 회사만이 갖고 있기 때문에 서울 우유가 해당 회사와 계약을 맺고 초코링만을 따로 들여오고 있다고 하죠. 이렇듯 비요뜨의 가장 중요한 핵심 재료인 초코링부터가 복잡한 중간 절차를 거쳐야 하는 와중에 그냥 우유도 아니고 우유보다도 훨씬 상하기 쉬운 요거트의 짧은 유통기한까지 겹치다 보니 해외 수출은 할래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은데요. 게다가 비요뜨 자체가 탁 꺾이는 이 플라스틱 용기가 생명인데 해외 수출하는 유제품의 경우 위에 설명한 대로 플라스틱이 아닌 멸균팩에 담겨져서 수출해야 하다 보니 포장에서부터 한계가 있을 것으로 추측된다고 하죠. 뭐 물론 수요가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언젠가는 독자적인 포장법을 개발해 수출의 활로를 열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진 이 비요뜨 초코링을 한국에서만 맛볼 수 있다고 하니 앞으로는 더 특별한 기분으로 먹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위 야쿠르트. 방탄소년단의 미국 내 인기가 절정에 달할 무렵 뷔가 유튜브 채널에서 야쿠르트를 맛있게 먹는 모습이 방송되며 해외 네티즌들이 주목했던 바 있죠. 당시 이 장면을 본 외국인들이 너도 나도 관련 키워드를 검색한 덕분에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 박제되기도 한 야쿠르트. 마침 비슷한 시기에 넷플릭스 인기 드라마에서도 남자 주인공이 야쿠르트를 마시는 장면이 화제가 되기도 한 만큼 딱 시적절하게 해외로 수출하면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불가능했다고 합니다. 야쿠르트를 오직 한국에서만 먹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유통기한 문제도 문제지만 훨씬 복잡한 라이선스와 계약 문제가 얽혀있기 때문. 애초에 한국 야쿠르트의 전신이 일본 기업의 유산균 발효 기술을 들여와 세운 합작회사인데다가 합작 당시 일본 야쿠르트와 맺은 계약 또한 발목을 잡았다고 하는데요. 당시 일본 야쿠르트는 합작 조건으로 일본 야쿠르트 기술이 반영된 제품으로는 해외 진출을 할 수 없다라는 조항을 넣었는데 이 조항이 현재까지도 유효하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오늘날에 이르러서도 주력 제품인 야쿠르트 수출을 비롯한 해외 사업을 독자적으로 진행할 수 없다는 한국 야쿠르트.
그럼 그냥 자체 유산균을 개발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물론 우리 기술로 만든 발효유라면 얼마든지 수출이 가능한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국 야쿠르트는 이천이 년부터 삼십억 원의 개발비를 투입, 자체 유산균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하는 쾌거를 이뤄내기도 했죠. 다만 유산균 발효유 특유의 짧은 유통기한이나 까다로운 냉장 조건, 그리고 국내 유통에 최적화된 방문 판매 시스템의 해외 시장 구축 어려움 등 현실적인 한계에 부딪히며 아직까지도 야쿠르트 해외 수출은 이뤄지지 않고 있는데요. 대신 전동 카트, 코코나 커피 제품 등 다른 제품으로 해외 수출의 활로를 모색 중인 한국 야쿠르트. 언젠간 유제품들의 보관 기술이 발전해서 야쿠르트도 비요트도 뚱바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찾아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일 위 커피믹스. 오늘날 한국인들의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기호식품이 되어버린 이 노란색 봉지의 맥심 커피믹스. 커피와 프림 그리고 설탕이 황금 비율로 섞인 달달한 맛 때문에 한번 맛본 외국인들도 따봉을 외치는 K 음료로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로 외국인 관광객이 뽑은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 한국의 차로 커피믹스가 선정되기도 하고 선물용으로 꼭 사가는 필수 구매 품목으로도 자리 잡을 만큼 인지도가 높은 제품 중 하나죠. 이 정도면 확실한 해외 시장 확보는 따놓은 당상이겠다 싶지만 아쉽게도 커피믹스 또한 우리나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맥심이라는 커피 브랜드의 소유권이 동서식품에 없기 때문. 우리나라가 커피 제조 기술이 없던 시절 미국 식품회사 크래프트와 오십 대 오십 합작사 형태로 세운 회사가 바로 동서식품이었는데요. 반면 맥심이라는 상표권은 크래프트사가 갖고 있는 데다 당초 계약에 동서식품은 맥심 브랜드를 한국 시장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조항을 걸면서 현재까지도 맥심 커피 믹스의 외국 수출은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라? 근데 해외 한인마트에서 맥심 커피 믹스 본 것 같은데? 잘못 본 건가? 싶지만 현지에서 찾아볼 수 있는 맥심 커피믹스 제품은 모두 한인마트가 국내에서 직매입해 유통하고 있는 것으로 정식 수출 제품은 아니라고 하죠. 물론 이렇게 비록 커피믹스의 해외 수출길은 막혔지만 자체 개발한 커피 프림인 프리마를 해외에 수출하고 있고 국내 수요가 이미 충분한 탓에 수출 여력이 없다고 밝히기도 한 동서식품. 그래도 후발주자들이 해외 수출로 점차 몸집을 불려가는 상황에서 라이선스 문제에 가로막혀 수출길에 오르지 못하는 점은 동서식품 입장에서는 조금 아쉽게 느껴질 것 같기도 하네요. 비요뜨 초코링이랑 비슷한 모양의 초코볼 제품이 하나 더 있죠. 바로 흰색 마시멜로가 콕콕 박혀있는 독특한 시리얼 제품인 오레오 오즈. 그런데 바다 건너 미국에서 우리나라로 수입된 이 오레오 오즈가 한때 오직 한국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산품으로 전락해버리면서 이 맛을 잊지 못한 미국인들의 구매 대행 행렬이 이어졌던 바 있는데요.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습니다. 당시 크래프트의 산하 브랜드인 포스트가 오레오 오즈를 생산, 팔고 있었지만 이천칠 년 크래프트가 사업 부진을 이유로 포스트를 다른 회사에 매각해버리면서 돌연 시리얼 생산이 중단됐던 것. 하지만 당시 오레오 오즈 국내 생산처였던 동서식품은 크래프트와 포스트 양쪽 모두와 라이선스 계약을 유지하고 있었고, 이게 신의 한 수가 되면서 오레오 오즈는 얼떨결에 한국 특산품 타이틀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인데요. 비록 이천십구 년부터 미국 포스트사가 오레오 오즈의 오리지널 버전을 재출시하면서 이런 타이틀은 없어졌지만 의외로 한국에서만 맛볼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았다니, 익숙하게 봐왔던 이 제품들이 어쩐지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